안녕하세요. 인기 가전을 최저가로 소개해드리는 가전은 아들래미가입니다. 오늘은 다양한 엔터테인먼트 요소와 포케이 기술이 조화를 이룬 삼성전자 포케이 QLED TV 큐씨 육십칠 칠십오 인치 벽걸이 최저가 상품을 준비해왔습니다. 티비를 잘 모르신다면 요즘 잘 팔리는 베스트 상품을 구매하시면 실패하지 않는데요. 이에 걸맞는 인기 삼성 티비를 할인가로 준비해왔습니다. 집에서 오래도록 뽕 뽑을 수 있는 제품을 찾으신다면 강력 추천드리며 우선 가장 중요한 가격부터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기존 정상가는 무려 이백삼십구만 원입니다. 여기에 현재 이십사 퍼센트 할인이 적용되어 오십칠만 원가량 할인을 하고 있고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특히 지금 바로 구매 시 십만 원의 쿠폰 할인과 사만 원의 와우 할인을 받으실 수 있고요. 게다가 최대 오만 원의 카드 할인까지 적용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직 하나 남았는데요. 와우 회원이 쿠페이 머니로 결제 시 현금처럼 사용 가능한 캐시를 최대 팔만 원까지 덤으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현재 할인과 혜택 적용이 미쳤네요. 삼성이 사고쳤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정상가 이백삼십구만 원인 삼성전자 포케이 QLED TV 큐씨 육십칠 칠십오 인치 벽걸이 상품을 캐시 혜택은 제외하고서라도 백육십삼만 원 수준에 지금 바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정상가 대비 칠십육만 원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특가 정보. 정말 초대박 팁 아닌가요? 이에 더해 이 삼성티비는 전문 기사분이 직접 배송 및 설치, 사다리차 및 폐가전 수거를 무상으로 지원하는 혜택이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핫정보를 듣고도 고민이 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근데 이런 특가 제품은 모두가 노리고 있고 수량이 한정되어 있기에 스피드가 중요합니다. 지금도 순식간에 팔리고 있기에 구매하지 않으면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할인가로 구매하실 수 있는 구매 링크는 영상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믿고 사는 삼성전자 포케이 QLED TV 큐씨 육십칠 상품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제품에는 다양한 엔터테인먼트 요소들이 담겨 있는데요. 우선 스마트 허브에서는 영화, 드라마, 예능 등 콘텐츠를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콘텐츠 찾는 시간은 줄여주고 빠르게 즐길 수 있게 도와줍니다. 특히 삼성 티비 플러스는 뉴스, 스포츠 등 무료 라이브 스트리밍 채널을 통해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합니다. 다른 넷플릭스나 유튜브 등의 연결이 쉽기 때문에 취향에 따라 여러 콘텐츠들을 다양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게임을 좋아하신다면 게이밍 허브를 통해 별도 다운로드나 게임기 없이도 엑스박스와 같은 대작 게임도 바로 즐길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티비의 디스플레이와 화질에 대해 설명드리면요. 퀀텀 프로세서 포케이 라이트가 탑재되어 어떤 콘텐츠를 감상하든 이상적인 시청 환경을 제공하는데 포케이 upscaling 기술로 저해상도 영상을 포케이급 화질로 바꿔줍니다. 또한 디테일이 살아나는 퀀텀 에이치디알 기술로 풍부한 색상과 깊은 대비를 통해 선명한 디테일과 명암비를 전달합니다. 이에 더해 퀀텀 도트 기술로 완성한 컬러 볼륨 백 퍼센트는 십억 가지의 색상을 표현하여 어떤 밝기에서도 정교한 색상을 구현합니다.
부가적으로 이 제품은 휴싱크의 스마트 조명을 시청 중인 콘텐츠와 동기화할 수 있어 다채로운 콘텐츠에 따라 변하는 조명으로 몰입하는 즐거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제품의 솔라셀 리모트는 일회용 배터리가 필요 없으며 태양광 패널을 통해 스스로 충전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티비는 스마트띵스를 통해 에이아이 절약 모드를 작동하면 주변의 빛을 알아서 감지하고 화면의 밝기를 조절해 에너지 사용을 줄일 수 있게 해줍니다. 오늘 제품 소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혹시 할인이 끝나서 가격이 바뀌었더라도 걱정 마세요. 가전은 아들래미가 누구보다 빠르게 여러분들의 통장을 지켜드리는 새로운 할인 혜택 소식을 들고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